오늘 예수님은 오래간만에 그의 고향이었던 나사렛을 방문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고향에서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알려주셨죠. 고향 사람들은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깜짝 놀라게 됩니다. 근데 고향 사람들의 이 놀람은 이전의 여느 사람들과의 놀람과는 좀 차별이 있었습니다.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고 놀라기는 했지만은 한편으로는 의심과 의구심도 포함되어 있었다는 것이죠. 아마 고향 사람들 중에서는 예수님을 기저귀, 물론 그때 기저귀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기저귀를 갈 때부터 예수님을 알아왔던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와 함께 뛰어놀면서 가까이 지냈던 친구도 있었을 것이죠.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지칭하는 걸 볼 때 보통은 아버지의 이름을 대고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얘기하는데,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걸 볼 때 그의 아버지였던 요셉이 일찌감치 돌아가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홀로 어머니 밑에서 예수님은 자라왔던 것 같죠. 이런 출신과 배경을 다 알고 있는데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니 참 이상하다라는 것이죠. 마가는 예수님에 대한 이 고향 사람들의 반응을 한마디로 배척했다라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이 배척이라는 단어는 불쾌하다, 성내다, 실족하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 고향 사람들의 이 말투를 볼 때 속이 상해서 비아냥거리고 있는 것처럼 보여진다는 것이죠. 이런 고향 사람들의 반응을 보고 예수님은 이상히 여겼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이상히 여겼다. 이 말의 정확한 번역은 놀랬다라는 것입니다. 놀람. 이 놀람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였던 반응이 바로 이 놀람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는 일을 보고 예수님에 대한 존경과 감탄으로 놀랬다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은 오늘 반대로 예수님이 고향 사람들을 보고 놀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믿지 않는 고향 사람들의 모습에 놀랬다라는 것이죠.
성경에는 예수님이 놀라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은 혈루병 여인처럼 12의 혈루병 앓았던 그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 병이 나을 것이라고 진심으로 믿었던 것을 볼 때 예수님은 놀랬다고 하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 고향 사람들처럼 믿을 만한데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것을 볼 때 놀랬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보신다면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를 보시고 놀라실까요? 혈루병 여인 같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 같기 때문일까요? 우리가 혈루병 여인처럼 예수님을 전적으로 믿어서 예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깜짝 놀라는 성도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니 어떤 일이 일어났다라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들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예수님도 어떻게 하실 수 없다는 것이죠. 믿는 자에게만 예수님의 권능이 역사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몇몇 병자를 고치기는 하셨지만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예수님의 권능은 현저하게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그 병자를 고치실 수 있었지만은 그러나 믿지 않는 자는 고침을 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제가 이곳에 계신 성도님들에게 선물을 제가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성도님들이 저의 선물을 받지 않으려고 한다면 저는 그 선물을 줄 수 없는 것입니다. 물론 제가 강제로 선물을 줄 수도 있겠지만은 굳이 선물을 받지 않으려고 하고 도망을 가는데 선물을 줄 수는 없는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권능이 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놀라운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놀라운 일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지 않으면 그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는 자에게 예수님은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혈루병 여인처럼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고침을 받을 거라고 전적으로 믿는 자, 요즘 말로는 영끌한다, 영혼을 끌어와서 믿는 자에게만 예수님은 평안과 안위로 역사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려면 예수님이 그런 능력을 갖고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믿음은 필수 조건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가 계신 것과 살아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을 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왜 예수님을 믿지 못했을까요? 여기는 지식, 즉 정보와 믿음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또 정보를 알고 있다고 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만은 예수님을 믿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는 것이 믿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그 증거가 바로미터, 즉 표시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는 자는 기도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놀라운 일을 하실 수 있다라고 믿으면 그 놀라운 일을 사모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이 일으키실 그 변화, 예수님이 주실 그 놀라운 선물을 기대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놀라운 일, 그 선물을 간구하게 되어 있죠. 머리로 알고 있으면, 그러나 믿지 않으면 그냥 예수님은 예수님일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누구신지 진정으로 믿는다면 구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좋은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있는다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예수님께 달려가서 예수님께 간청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혈루병 여인처럼, 회당장 야이로처럼 예수님께 나아가서 간청을 합니다. 예수님 제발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저에게 선물을 주십시오. 저에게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게 되어 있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 나아가서 실제로 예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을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익숙했죠. 나사렛이라는 예수님의 고향은 인구가 많지 않은 조그만 마을이었습니다. 이 작은 공간에 같이 모여 살면 옆집에 숟가락이 몇 개인지도 우리가 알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을 어릴 적부터 이 동네 사람들은 잘 알고 있었고 예수님에 관해서 익숙했었습니다. 예수님이 조금 유별날 수는 있겠지만은 여느 동네 아이와 마찬가지였죠.
예수님을 너무 잘 알고 익숙하다라는 그 사실이 오히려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걸림돌이 되었던 것입니다. 목수 출신의 아들, 마을에서 동고동락했던 그 친구들의 아이, 익숙함에 그 익숙함으로 젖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낯선 모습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안전하고 또 편안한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색하고 불편한 것을 거부하게 되어 있죠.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도 지금껏 보아왔던 그 모습과 다른 낯선 예수님이 어색하고 불편해서 예수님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나름의 익숙한 방식이 형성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고정관념이 생긴다는 것이죠. 예배? 예배는 이런 것이지. 기도? 기도도 이런 거야. 또 성경? 모든 것들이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신앙이란 이런 거야 라는 이 고정관념이 생긴다는 거죠. 근데 오히려 이런 고정관념이 자칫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하도록 방해하기도 한다는 거죠. 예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은 언제나 새롭고 신비합니다. 한마디로 낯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어색하고 불편하기 때문에 그 낯섦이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여겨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2대 왕을 세울 때도 그랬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이스라엘의 1대 왕을 세울 때 건장하고 싸움을 잘하고 전쟁에서 이길 것 같은 그러한 사울을 왕으로 세웠죠. 사울을 표현하고 있는 그 성경을 보게 되면 키가 모든 백성들보다 어깨 위만큼 컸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사울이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릴 만한 그러한 인물이라고 여겼고 사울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근데 이렇게 세웠던 사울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불순종하는 일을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다른 왕을 세우려고 하죠. 그래서 당시 선지자였던 사무엘은 2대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려고 하는데 이새라는 집안의 그 아들들 가운데서 왕을 세우려고 합니다.
이새에게는 8명의 자녀가 있었는데 사무엘은 익숙했던 방식, 즉 왕이라면 이래야 돼 라고 여겼던 그 고정관념으로 왕을 세우려고 하죠. 즉 건장하고 전쟁에서 용사 같은 자를 왕으로 세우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남들보다 훨씬 더 건장한 자를 세우려고 했을 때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제지를 하시죠. 나는 용모와 키를 버렸다. 왕을 지금껏 세워왔던 익숙한 방식이 아닌 낯설고 어색한 방식으로 왕을 세우려고 했었던 것이죠. 즉 고정관념을 깨트려버렸던 것입니다. 이렇게 세워진 왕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왕이었던 다윗 왕이었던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 베드로에게도 비슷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에게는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즉 이방인을 상대하지 않았죠. 그렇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유대인에게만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유대인에게 우선적이라는 그 고정관념이 있었던 것이죠. 근데 이런 고정관념이 예수님의 제자, 즉 수제자였던 베드로에게도 이 고정관념이 있었죠. 근데 어느 날 베드로가 환상을 보게 됩니다. 하늘에서 보자기가 내려오는데 그 보자기 안에 유대인들이 부정하다라고 여겼던 그 동물들이 그 보자기 가운데서 가득 차 있는 것을 환상 가운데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오는데 그 부정한 동물을 잡아먹어라. 베드로는 화들짝 놀라면서 이 부정한 동물을 먹을 수 없다라고 거부를 하게 되죠. 유대인의 익숙한 그 고정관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늘에서 다른 소리가 들려오죠. 내가 거룩하다고 여긴 것을 왜 속되다고 하느냐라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이 환상을 통해서 베드로는 유대인이 가지고 있던 이 고정관념에 금이 가기 시작했죠. 그리고 베드로는 이방인이었던 고넬료를 만나게 되었고 그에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 일을 통해서 이방인 선교의 문이 활짝 열리는 계기가 되었고 바울을 통해서 터키와 또 그리스를 넘어 로마와 온 유럽으로 복음이 이방인 가운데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낯설고 새롭습니다. 우리의 경험과 지식과 상식을 뛰어넘고 우리의 익숙함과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그 역사에 하나님이 일하심에 그 역사에 동참하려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낯섦과 마주해야 됩니다. 익숙하지 않고 불편한 하나님의 그 낯섦에 우리는 서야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색하고 당혹스럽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색하고 불편하고 낯설다는 이유로 익숙함과 이 고정관념에 머물러 버린다면 하나님이 펼치시는 그 새롭고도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우리는 목도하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익숙함과 고정관념에 갇혀서 예수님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새 역사를 맛볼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들의 좁은 시야 그리고 경험과 지식을 깨트리지 못했고 깨트리기를 싫어했던 것이죠. 그로 인해서 예수님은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었다라는 그 안타까운 상황에 놓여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세상은 예전과는 너무나도 다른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제 옳다고 여겼던 것이 오늘 틀린 것이 되기도 하고, 예전에 새롭던 것이 구형이 되어서 폐기가 되기도 하죠. 변화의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있고 사람들의 사고와 행동도 빨리 변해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세대들은, 젊은 세대들은 중년 이상의 세대들과는 모든 것을 다르게 보고 또 다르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죠. 새로운 세대는 이전 세대들이 경험했던 신앙과 행동과 전통과는 너무나도 다르게 믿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칫 신앙이 약해지고 변질되었다라고 보기도 하죠. 물론 그런 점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옛 세대들이 경험했던 그 신앙을 넘어서 하나님이 새로운 세대들에게 새로운 일을 하고 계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약 옛 세대들이 경험했던 그 지식과 경험에 갇혀서 신앙은 이런 것이야, 하나님을 믿는 것은 이런 것이야, 그리고 나는 이렇게 믿었고 이런 것이 바른 것이야 라는 그런 것에 갇혀서 지금 또 앞으로 일어날 변화를 못마땅하게 또 불편하게 여긴다면, 그리고 일어나고 있는 이 변화를 마치 위기라고 생각을 해버린다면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불편하고 어색하다고 담을 쌓고 옛 교회, 우리 세대의 그 전통에 갇혀버린다면 하나님이 열고 계시는 구원의 새 역사를 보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선지자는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에서 존경을 받지 못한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달라진 세상에서는 다르게 일하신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21세기, 또 앞으로 펼쳐진 세상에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역사하셨던 방식과는 너무나도 다른 방식으로 역사하시며 사람을 구원하시며 새롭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새로운 세대에는 하나님이 새롭게 역사하십니다. 그것을 볼 수 있도록 우리 고정관념을 벗어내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볼 수 있는 눈을 우리가 갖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